아, 고객님께서 뭐 서민정부 지원 대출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네.
네.
다른 데 알아봤더니 안 되는 걸로 나왔어요.
그 생각 예?
다른 데 알아봤는데 안 되는 걸로 나왔다고요.
어디서 하셨어요? 이게 정부, 그, 업체마다 틀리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, 고객님.
네. 뭐 아니 신용보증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거 안 되는 걸로 얘기하던데.
네.
그거요. 아니, 고객님이 신용 보증을 쓰는 거랑 이거를, 그 정부에서 고객님을 보증을 서주는 거랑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?
그러니까 신용 재단에 보증서를 받은 사람이라서.
네. 네네. 네네.
그,
아, 그거는 상관없어요, 고객님. 그거는 고객님이 지금 다시 전화해서 그쪽에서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그 사람 번호를 알려주세요.
음,
아니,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
그 저기 뭐냐 그거 서민
네네네.
예, 서민정부지원대출이요.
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했죠?
네네.
무슨 론이야?
햇살론이요, 햇살론.
햇살,
햇살론.
네.
햇살,
네네네.
햇살론 그거 안 된다 그랬는데?
아니요. 고객님 햇살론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요. 햇살론도 업체마다 다 방식이 틀립니다.
예.
네. 업체마다 다 틀립니다.
예.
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때 제 가승인 봐드리고 된다고 해가지고 고객님께 진행하시냐 안 하시냐 제가 여쭤봤던 거고요.
음,
예.
그게 거기 가져했을 때 얼마 나왔죠?
고객님께서 잠시만요. 그때 고객님께서 필요하신 자금이 얼마라고 하셨죠?
3천이요.
잠시만요. 고객님께서는 지금 1,300까지 되십니다.
1,300까지요?
네.
예. 그 몇 프로 이자가?
서민정부 지원 대출로 하시게 되면은 5.4%고, 연 5.4%고요.
예.
네. 연 5.4%에, 고객님께서, 잠시만요. 저 계산을 한번 해드릴게요. 아니, 만약 1,300 되셨는데 받으시면 다 받으시는 거죠?
예.
네. 그럼 만약에 대출 기간은, 상환 기간은 어느 정도로 해드릴까요? 만약 하시게 된다면.
어느 정도가 적당해요?
한 2천만 원 받아가시는 분들도 뭐 5년짜리 하시는 분들이 있고, 10년짜리 하시는 분들이 있고, 예, 5년 60개월이요.
5년이요.
예.
그렇게 되면은 고객,
그걸,
부담해야 되는가요? 원리금으로?
아니요. 그 이자랑 납입 원금이랑 같이 내시는 겁니다.
그러니까, 어,
네네네.
그러니까 원리금을 원금이자
네.
예,
네네네.
분할해서 내는 거잖아요.
네네.
예,
같이 고객님이 내주시면 되고요. 상한, 한 달에 그래서 다 포함해서 상환금이 24만 7,716원입니다.
예.
네. 고객님께서 총 이자는 186만 2,931원이시고요.
예.
네. 이 정도면 엄청 싼 겁니다, 고객님. 고객님도 아시잖아요.
그 몇 프로예요, 그게 이율이?
5.4?
5.4%입니다. 네.
예.
네, 5.4%고요.
예,
네, 그래서 오늘도 고객님 어떤 분이, 한 분이 1,500만 원을 받아 가셨어요.
예,
그분은 뭐 왠지 모르겠는데 1년짜리로 가져가셨는데 한 달에 뭐 115만 원씩인가 낸다고, 아, 111만 뭐 5천 원씩이나 낸다고 그러고 받아가셨는데,
예, 예,
받아가신 분도 있고.
예.
일단 고객님께서 생각 있으시면 제가 바로 진행을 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, 그 신용보증재단에다가, 재단에서 보증을 서주는 거기 때문에 신용 발급 비용, 즉 예치금이 발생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
예.
뭐 예치금이 발행.
네네.
신용보증, 기금에서 신용보증서를 받은 사람도 된다 이거죠?
아, 그럼요. 그건 신용보증을 받은 사람도 상관없는, 그게 안 된다는 건 말이 터무니없는 소리고요, 고객님. 저도 지금까지 하면서 신용보증 그 서 있는 사람들도 엄청 많이 해줬습니다, 고객님.
예.
네. 근데 저는 그 얘기를 갑자기 들으니까 뭐 할 말이 없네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쪽에서 해가지고. <laughs> 아, 네.
그러니까요.
그래서 나는 안 되는 걸로 알고
네네.
음,
그랬었죠. 그래요?
음, 네네네.
그럼 뭐가 필요한데, 뭐 예치금이 뭐가 필요한데요?
잠시만 예치금을 좀 보여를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
예,
예, 고객님께서는 지금 예치금은 38만 2,500원, 560원.
예,
예, 이게 나오시고,
그게 왜 필요한 거죠?
고객님께서
그러니까 이건 3개월치 고객님 보증 비용입니다. 보증 비용. 정부에서 고객님을 보증 서주는 비용.
예,
그러니까 고객님이 3개월, 이 대출비를 받으시고 3개월 동안 연체가 없으시다.
예, 예,
그러면 4개월 차 때 고객님께서 대출금 수령받았던 통장으로 38만 2,560원에서 38만 원만 자동으로 환급을 받으시는 금액이고요.
예,
고객님이 3개월 동안 연체가 한 번이라도 있으시다.
예,
그럼 38만 2,560원 이거는 자동으로 소멸되는 못 받는 돈입니다.
어,
그래요?
이해하셨죠?
예.
네.
이해는,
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부에서도 고객님들 신용도 높여드린다. 하도 서민들이 많으니까 신용도 높여드린다 해서 이런 차원에서 이런 대출 상품이 나온 거예요.
예.
네. 이해는 가셨어요?